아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망고야 오 그렇지 그렇지 야야 농구하는 야, 거 봐봐 진짜 멋지 않아? 너도 하고 싶다고? 아니야 우리는 그냥 오늘 산책하러 나온 거니까 그냥 가만히 있자 그냥 어? 나는 너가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 어, MBTI거든 나는 어, 그렇게 나대는 거를 별로 원하지 않아 그치 왕구야, 아 진짜 여기서 돌아면 어떡해? 나 진짜 쉬고 싶단 말이야. 아, 벌써부터 피곤하네 정말. 아우, 얘 텐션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정말. 왕구야, 아 어디가 정말? 아, 진짜 왜 그래? 움직이지 말라니까, 정말. 아우, 나 정말 진짜 왜 그래? 자, 왕구야, 여기가 홍대야. 홍대 알지? 완전 mz야 mz. 어? 너누 조시 뭔지 알아? MG 발을 몰라서 어떻게 느낌 좋다. 홍대 지금 느낌 좋거든? 좋아, 내가 여기 좋은 스팟을 여기 구해놨어. 여기 보이지? 골대 굿지마이 내꺼야, 임마! 에 안녕하세요. 슛! 슈팅게임! 오케이. 여기다 이제 넣는 거야, 여기다, 오케이? 여기서 한번 오늘 몇 명이 성공하는지 한번 보자고. 가보자! 에 안녕하세요. 슛! 슈팅게임! 오우 플로우 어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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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살 살살 오케이 okay, 살살 살살 오케이 okay, 살살 살살 오케이 와우 땡큐 땡큐 오케이 야 왓쌉 아 왓쌉 이에요 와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전 왕구 이번에는 일본분이야 일본분 오케이 okay? 마크 제대로 한다 오케이 갑다 왕구야 막아야 돼갑다 왕구야 막아야 돼아 아하! 아! 아하! 아하! 한번 나본다. 오케이. 야. Yeah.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스타트가 좋다. 바로 다음 팀 가는 거야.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검어. 에허. Do you want a favorite game? Yeah. 오야, 원고 디펜스, 디펜스. 오 마이 갓 야. 오케이 슛슛 와우 오 마이 갓 어메이징 g 아하이파이 안녕하세요 인터뷰 돼요 인터뷰? 나나나나 no, no. no, no. 키가 굉장히 큰 덩치 큰 분이 거든 저분한테 한번 가볼까? 오요 어? 어? 아니 없잖아 없는데 왜드리 해? 없잖아 잠깐 이분 뭐야 이거 뭐야 아못 넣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열정 뭐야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기에 기회비... 비해 형편없는데? 잠깐만요 물 있어요 물? 물 달라고 하시는데 물은 없고 마, 마이크는 있어요 마이크 어, 어 감성에 빠져가지고 좀 발라드를 듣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가보도록 겠습니다 수비, 또바로 좋았어 멀리서슛멀리서슛 아, 실패 어, 조심, 조심. 저심 조심. 조한테 살짝 한번 신호를 줘볼게 보고 있어. 조심스럽게 다른 분한테 접근하면 돼, 알겠지? 좋았어요. 아, 아, 겠지좋았 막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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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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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구야 수고 많았어. 아, 사람들이 널 보니까 되게 좋아하는 거 같아. 너 진짜 인기 만점인데? 다음은 또 어디를 가볼까? 우리 한번 가볼까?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바다. 오! 아니 계속 치서왕구랑 한판 의 게임해! 쫄았다 쫄았다! 아, 옳지 아니다